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어, 아침 햇살이 어저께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어저께 갑자기 밤에 천둥 번개가 되게 요란하게 쳤어요. 어, 그렇게 천둥 번개가 치는 건 제가 처음 봤거든요. 하늘이 번쩍번쩍 완전 불꽃놀이 보듯이 번개도 아, 순식간에 한 삼십 분 정도를 그렇게 하더니 어, 조용해지더라고요. 빗소리도 처음에 요란하더니 점점 점점 사그라들더니 어, 그래서 빗물이 좀 고여 있어요, 애들이. 제가 어저께 비를 좀 맞춰갖고 그전에 또 영양제를 듬뿍 주고 비 소식을 제가 못 봤거든요. 그날 되게 날씨가 좋았어요, 어제. 그래갖고 제가 이제 비가 와서 일기예보를 찾아보니까 비 소식이 없어요. 새벽에는 있-, 있었는데 그래갖고 비 소식이 비가 오는데도 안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비가 끝을 <laughs> 대체 비 소식이 생기더라고요. 신기하죠. 이런 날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빗방울이 좀 고여 있어요. 러블 로즈 같은 경우에도 얼굴 이렇게 보면 물방울이 고여 있죠. 이렇게 물방울이 고여 있습니다. 이걸 좀 털어줘야 돼요. 저희가 그래도 햇볕이 이렇게 보면 얘도 이렇게 빗물이 고여 있죠. 어, 빗물을 털어주지 않으면 애들이 화상을 입어요. 그래서 이제 초보자님들도 많이 보고 제 영상을 이제 제가 올린 지 이제 사 년이 돼가거든요. 이천십팔 년도 봄서부터 다육이 유튜버를 제대로 이제 올리기 시작을 했고, 제가 이제 이천 뭐 십 년도서부터 유튜브를 보고 십이 년도에 가입을 해갖고 십이 년도, 십삼 년, 십삼 년도인지 가입을 해갖고 그전에는 이제, 음, 그냥 보다가 가입을 하고, 그냥 그때는 이게 유튜버라는 게 그 이게 활성화, 지금 다육이 유튜브 활성화된 지도 되게 얼마 안 됐어요. 그 다육이 시장이 엄청 커졌는데 거기에 한몫을 제가 되게 많이 했답니다, 여러분. <laughs> 되게 많이. 어, 제가 다육이 일 세대 유튜버라는 그 얘기를 그 이제 화분 파시는 분한테 들었어요. 어, 그렇게 이제 소문이 났었나 봐요. 그래갖고 어, 이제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하도 많으니까 제가 이제 초창기 유튜버 일 세대이신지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어, 다육이를, 어, 키운 지 꽤 됐죠. 그래서 저희 그 다육이 막 이제 분갈이도 물어보시고 물 주는 것도 물어보시고 햇빛에 어떻게 내놓냐. 근데 그분이 어저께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게 우리가 베란다 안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햇볕에 어떻게 내놓느냐. 처음부터 베란다 있는 애들을 갑자기 내놓으면요, 이렇게 화상을 입어요. 화상 입은 거 보이시나요? 얘가 미인경인데 안에서 윤기가 반질반질 했었는데 그래도 오전 햇볕이라 저희는 이제 어, 여름, 봄과 여름에 햇볕이 가장 많이 들고 이제 슬슬 이제 겨울을 갈수록 해가 줄어들어요. 오전 햇빛만 드니까 이 해가 뜰 때서부터 해가 질 그 열두 시, 열두 시까지 드는데 이게 이제 아침에 햇볕이 예전에는 다섯 시 한 십 분, 이십 분 이 정도에 이제 정면에서 떠요. 되게 일찍 뜨죠. 그래서 저희가 암막 커튼이 없으면 <laughs> 그 햇볕으로 잠이 깰 정도로 되게 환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이제 햇볕이 뜨는 집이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오후 열두 시까지 햇볕이 드는데 그 가장 햇볕이 강할 때가 열두 시서부터 세 시까지예요. 세 시까지. 어, 여름 또 다르죠. 여름은 열한 시서부터 한 네 시까지. 지금은 한 열두 시서부터 세 시까지인데 지금 오전 햇볕이 이렇게 은은한데도 이렇게 얘도 뭐 작년에 노숙을 많이 했던 애들도 안에 잠깐 한 달 동안 있으면요. 이게 다육이 조직, 잎장에 있는 조직 있죠. 이게 물 성분들이 많아져요. 그랬기 때문에 햇볕에 잘 탑니다. 그래서 햇볕에 바로 내놓을 때는 오전 햇빛, 은은한 햇빛, 그러니까 이제 열한 시까지 지금 처음 내놓으시는 분들은 아침 해가 떠서 열한 시까지 이제 내놓으시고 열두 시가 되면 좀 그래도 이제 열한 시서부터 좀 강해져요. 그러면 위에다 커튼 아니면 모기장 위에다가 이렇게 좀 뭐 가려주는 거를 좀 가려줬다가 어 뭐 세 시까지 아, 이제 햇볕이 점점 이제 사라질 때 그때 그걸 좀 걷어주고 이제 네 시서부터 또 이제 해가 질 때까지 뭐 이렇게 햇볕을 보여줘도 되는데 이게 처음 내놓는 분들은 그래도 이게 다육이는 자꾸 연습을 해보고 내가 경험을 해봐야 경험이 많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적심도 해보고 잇꽂이도 해보고 그래야 다육이 습성도 알아지고 어, 다육이 키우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다육이도 좀 태워 먹어봐야 아, 이, 이래서 다육이를 어, 내가 태웠구나. 어, 그것도 알기 때문에 어, 내가 다육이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어, 다육이도 뭐 죽이면 안 되지만 죽여봐야 <laughs> 얘네들 아, 이래서 죽었구나 그걸 알아요. 근데 초보 때 저도 아, 많이는 안 죽인 것 같아요. 또 이제 분갈이 하고 나서 어, 이게 다육이라는 게 얘네들이 고온 다습에 약해요. 어, 습에 약하기 때문에 분갈이를 막 하고 어, 그때는 물을 좀 듬뿍 줬던 것 같아요. 분갈이하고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분갈이하고 물을 언제 줘요? 얘기를 하는데 분갈이를 하고 그것도 요령껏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초보자 팁은 얘를 이제 이렇게 어, 포트채로 데리고 왔죠. 포트채로 데리고 온 애를 어, 우리가 이제 흙을 다 탈탈 털잖아요. 일, 흙을 그대로 심지는 않죠. 흙을 뿌리에 있는 거를 탈탈탈 털어서 뿌리가 보이 깨끗해 흙을 다 털어주시는 게 어, 분갈이 할 때 얘가 이제 나중에 그 새 흙에서 뿌리를 잘 내리고 살거든요. 근데 흙을 덩어리채 그 많이 털지 않고 심으면요, 뭐라 할까, 뿌리 내리는 게 어, 틀려요. 흙을 탈탈 털었을 때랑 그 흙을 조금 이렇게 가졌을 때 이렇게 분갈이가 틀려요. 겨울에는 그렇게 많이 하는데 지금은 뿌리를 잘 내리는 시기라서 뿌리를 탈탈탈 털어서 새 흙에 심고, 어, 물은 저 같은 경우에 뿌리를 자르지 않았으면 그날 조금 덜어. 어, 만약에 뿌리를 내가 좀 잘랐다 그러면 삼 일 있다가 소주 한 컵, 소주 한 컵 정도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요플레 한 반에서 요플레 반 정도? 어, 요플레 그 크기 반 정도 주셨다가 한 일주일 있다가 또 한 잔을 주는 거예요. 어, 소주 한 컵으로 또 한 잔 주고, 그러면 이제 뿌리가 내리거든요. 그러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듬뿍. 왜 그러냐면 다육이를 심고 물을 듬뿍 주지 않으면요, 뿌리 안착이 안, 되게 오래 걸려요. 그리고 분갈이를 하고 바로 햇볕에 이렇게 빵 내놓으면 안 돼요. 얘를 그늘, 반그늘, 해가 좀 덜 드는 은은한 그런 곳에 두셨다가 한 보름 정도 지나서 얘를 분갈이하고 막 건들면 뿌리가 흔들려서 얘가 좀 스트레스를 받아, 받아요. 그래서 어, 그 이제 보름 정도 안에 손을 닿지 않고 건들지 않고 있으면 얘가 뿌리를 잘 내리거든요. 좀 어두운 곳에 둬야 뿌리를 잘 내려요. 근데 너무 또 어두운 곳에 두면 다육이 습성이 좀 따뜻하고 그러면 되게 못 자라요. 그러니까 이게 껑충 목대가 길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금 어, 너무 햇볕이 없는 것도 안 되고 너무 드는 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은은한 햇볕이 있는 곳에 한 보름 정도 주셨다가 뿌리가 내리고, 어, 이렇게 걸이대 오전 햇빛만 드는 곳에, 그리고 어, 열두 시, 열한 시서부터 또 열두 시까지는 강해요. 그때는 좀 뭐로 좀 덮어주세요. 이게 얇은 망사, 뭐 이렇게 양파망 아니면 뭐 방충망 아니면 얇은 뭐 커튼, 망사 커튼 있죠. 그런 거 좀 덮어주셨다가 해가 좀 세 시 정도 되면 은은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세 시 정도 돼서 좀 걷어줬다가, 이게 근데 제가 보니까 그제 농원에 갔다 왔잖아요. 그쪽은 햇볕이 네 시가 돼도 되게 강해요. 그래서 내가 좀 경험을 해봐야 돼요. <laughs> 경험을 해봐야지 좀 느껴요. 그러니까 어, 경험을 해보시고 너무 강한 햇볕에 바로 내놓으면 안 돼요. 다육이는 분갈이하고 특히. 그럼 뿌리 안착이 안 돼서 얘가 힘들어서 빠이할 수 있고, 분갈이하고 물을 너무 굶겨도 어, 깍지가 생기는 경우가 제가 좀 경험을 했어요. 초보 때. 그래서 어, 그 소주 반 컵 정도 삼 일 있다 드시고, 너무 이게 듬뿍 주잖아 처음에. 근데 저 같은 경우 듬뿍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다육이마다 내가 분갈이 할 때마다 틀려요. 근데 얘를 물을 듬뿍 처음 분갈이하고 주면요, 우리가 뿌리를 탈탈 털어서 얘가 뿌리 안착이 잘 안 돼 있는 색인데, 포토는 그래도 바로 심어갖고 물을 주면 반응하는 경우도 있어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대신 외국은 흙을 탈탈 털진 않아요. 그냥 이 흙을 그대로 심어요. 그래서 물을 바로 줘요, 그 외국분들은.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징이 뿌리를 탈탈탈 털어갖고 새 흙에 심어준단 말이죠. 그랬을 경우 뿌리에 상처가 났기 때문에 이게 온도가 낮으면 괜찮아요. 근데 온도가 높을수록 균에 노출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어, 삼 일 있다가 물을 주시라는 거야. 예전에는, 지금은 삼 일이지만 제가 키울 때는 일주일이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이걸 삼 일, 삼 일 유튜브에서 많이 얘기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걸 또 보고 전파를 하셔갖고 삼 일, 삼 일 얘기하는데, 예전에는 일주일이었어요. 일주일. 일주일 동안 물을 주지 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물을 안 줘 본 애랑 삼 일 있다가 물을 준 애랑 뭔 차이가 있냐. 뿌리 내린 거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물을 확실히 빨리 준 애들이 빨리 뿌리 안착이 되고, 물을 좀 늦게 주는 애들은 뿌리가 마를수록 뿌리가 물바름이 약해요. 그래서 애들이 어 잘못하면 이제 고사해서 죽는 애들도 있고, 눈치 게임에 한마디로 얘기해서 다육이 심는 것도 내 눈치껏 요령껏. 근데 다육이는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눈치도 없고 요령도 없기 때문에 어 주요 그냥 평범한 팁으로, 어, 안전한 팁으로 유튜버들이 이제 많이 얘기를 하죠. 안전한 팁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삼 일 있다가 물을 주시는 게 가장 좋고, 내가 만약에 택배를 바로 받아갖고 택배를 배송할 때는 뿌리를 탈탈탈탈 털어서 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삼 일 정도 뿌리가 말랐기 때문에 굳이 삼 일 있다가 물을 안 주셔도 돼요. 바로 물을 주셔도 됩니다. 이게 꿀팁이에요. 그러니까 다육이를 어떻게 데리고 와서 어떻게 분갈이를 하느냐. 그래서 어, 댓글에 어, 물을 언제 주고 하우스, <laughs> 어저께 또 댓글에 제가 못 달았는데 이 하우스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하우스는 유튜브에다가 꽃보다 다육이 어, 베란다 걸이대 검색을 하시면요, 제가 정보를 올려놓은 게 떠요. 그래서 거기 보면 이렇게 하우스가 있고, 제가 이제 거기다가 뭐 이렇게 글을 이렇게 써놓은 게 있어요. 얼마 얼마 이렇게. 내가 그걸 보시면 참조하고, 이 하우스는 걸이대 살 때 같이 산 거예요. 그러니까 요 걸이대를 살 때 거기에다가 이제 옵션으로 하우스 그리고 비닐. 하우스는 뼈대만이에요. 뼈대만. 잠깐만요.
이렇게 보면 비가 와갖고 물이 고여 있죠. 이렇게 물을 해주시고, 이거 하우스도 여기가 오래되면요 먼지가 엄청 많이 끼고 뽀얘져요. 그래서 이거를 언제 닦으면 좋냐, 이게 비 올 때, 비 올 때 휴지로 물이 고여 있으면 얘네들이 좀 부풀어져 있거든요. 그때 닦으시면 돼요. 해가 쨍쨍할 때 이게 말라져 있을 때 닦으려면 힘들어요. 그래서 요것도 닦아줘야 얘네들이 또 이제 하우스를 덮을 때 광합성을 많이 하는데, 저는 하우스를 사실 많이 덮어주진 않아요. 근데 제가 팔월 달 좀 많이 덮어줬는데, 어, 왜 그러냐면 위에서 물방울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갖고 또 한여름에 물방울 떨어지면 애들이 화상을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우스를 좀 많이 덮어놓고 키우다 보니까 좀 문제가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하우스는 비 올 때 닦아주시면 되고, 이게 뼈대예요. 철사가 뼈대고 이 비닐은 따로예요. 근데 우리가 요거를 많이 만들어서 올리시잖아요. 이거 만드는 재료도 꽤 나가거든요. 이거 사는데 만 원밖에 안 해요. 하우스 만 원. 이 비닐도 사갖고 만드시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비닐도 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만 원, 만 원, 이만 원이죠. 그러니까 싼 거예요. 이게 제일 큰 거거든요. 제가 올린 데가 제가 검색을 해서 가장 저렴한 곳인데, 이게 이런 철제 만드는 공장이에요. 그래서 가장 저렴하고, 이게 또 재질이 뭐냐면 찍찍이로 되어 있어요. 찍찍이 위에도 여기 보면 하우스가 요렇게 오픈이 되어 있죠. 이게 보면 지퍼도 되어 있고, 여기 보면 뚜껑도 있어요. 그리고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 이게 보면 많이 올려서 올리는데, 이거를 아스테이지를 사다가 어, 이렇게 만들기가 참 쉽지 않고, 아스테이지도 이렇게 사다 놓으면 가격도 꽤 나가요. 차라리 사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갖고 요거를 만 원에 산다는 게 쉽지가 않죠. 이게 제가 철제 여기가 유명한 그 요런 선반을 만드는 공장이기 때문에 어, 되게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를 오만 원인가? 이게 이 걸이대가 한 삼만 원, 이 뚜껑 뭐 하우스 이게 이만 원, 그래갖고 오만 원이면 살 수 있어요. 그래갖고 어, 꽃보다 다육이 베란다 걸이대를 검색을 하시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살 수 있어요. 이 하우스를 따로 사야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뚜껑 하우스를 어떻게 구입을 해요 물어보는데, 요렇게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되게 튼튼해요. 거기에 보면 사람이 위에 올라가 있어요. 나, 성인 남자가 그래도 뭐 튼튼하고 뭐 부서지지 않고 탄탄해요. 이렇게 어, 설명이 돼 있는데, 어, 그 정도로 어, 탄탄하답니다. 잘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 음, 요렇게 있고, 어, 지금 제가 물방울을 털어주러 나왔는데, 그래서 초보자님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비가 오면 이렇게 생장점에 물이 많이 고여 있어요. 그래갖고 요런데 이렇게 물을 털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물방울 이렇게 보이시죠?
얘는 없는데 요즘에 얘가 얼굴이 왕얼큰이가 되다 보니까 얼굴이 깊숙하게 이렇게 잎도 통통하다 보니까 사이사이에 물이 많이 껴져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몰랐는데 요즘에. 그래서 얘를 꼭 물을 이렇게 털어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이 물방울이 돋보기 역할을 해갖고 다육이를 많이 태워 먹어요. 그래서 물방울을 꼭 털어주시고 처음에 걸이대 내놓을 때는 햇볕 연습을 오전 한 은은한 햇볕에 연습을 시킨 다음에 걸이대 내놔, 내놔야 되는데 열한 시서부터 열두 시까지는 그래도 햇볕이 좀 오전 햇볕이라도 강해요. 그때는 처음 내놓으시는 분들은 위에 좀 덮개를, 그리고 이 집집마다 햇볕이 들어오는 게 틀려요. 저희가 이게 같은, 저희는 동향이고 여기가 남향이에요. 근데 요 남향이 있고 저 뒤쪽에 또 남향이 있어요. 뭐 햇볕이 요쪽 앞에 있는 애들, 요쪽 남향 아파트는 빨리 사라지고 저 뒤쪽에 있는 남향 아파트 햇볕이 깊숙하게 잘 들어와요. 그게 차이점이 있어요. 같은 집이라도 같은 뭐 동향이라도 햇볕이 들어오는 게 많이 차이가 있어 갖고 다육이 키우는데 약간 좀 이렇게 내가 우리 집 환경을 많이 터득을 하고 우리 집에서 많이 경험을 해야 되고, 그 유튜버의 팁은 나의 집 환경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시키는 거예요. 그게 백 퍼센트 어, 우리 집 환경하고 맞지도 않고 이제 내가 우리 집 환경에 이제 맞게, 저도 이제 다육이 흙을 저에 맞게 그 분갈이 흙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육이들이 튼튼하게 오래 살고, 저기 보시면 여기 제가 많이 보는데 황홀한 연꽃, 요 빨간 라인 가지고 있는 애, 어, 있죠. 삼두가 보이죠. 요 아이가 지금 십 년이 넘었어요. 분갈이 안 한 지가. 그래서 어, 요렇게 그래서 잘 살고 있는데, 이게 환경에 따라 이게 뭐 분갈이를 자주 해줘야 된다, 뭐 육 개월에 뭐 일 년에 해줘야 된다 얘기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 분갈이를 자주 안 해요. 그래갖고 분갈이를 저는 몽땅 이걸 흙을 사다가 전체 다 하시는 분들 봤는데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저는. <laughs> 저는 이렇게 봐갖고 애가 좀 이게 상태가 이제 좀 안 좋고 분갈이가 오래되고, 아, 저는 기본 이, 삼 년이에요. 기본 이, 삼 년인데 일 년에 한 번 해준 애도 작년에 좀 나오긴 했어요. 그게 제가 보니까 성장이 좀 빠른 애들이 있어요. 저렇게 보면 푸른 수염 같은 경우. 저는 근데 분갈이를 어, 한 지 일 년 돼가요, 저도. 근데 풀의 수연이 성장이 엄청 빨라요, 수연이랑. 어, 수연 같은 이제 성장이 유난히 이렇게 빠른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을 어, 분갈이를 일 년에 한 번, 수연만 그래요. 수연은 분갈이를 일 년에 한 번 안 해주면 잎장에 약간 병이 오더라고요. 수연이 좀 까다롭거든요. 이제 그렇지 않으면요, 거진 기본이 저희 집은 이 년 아니면 삼 년 요렇게, 아니면 저렇게 쟤처럼 십 년 동안 안 해준 애도 있어요. 어, 십 년, 구 년 이렇게 안 해준 애들도 있습니다. 간간히.
그래서 오늘 이게 다육이 키우는 거는 물 주는 것도 잎사귀가 얘는 탱탱하죠. 다 탱탱해요. 어저께 비를 맞았고 제가 그저께는 또 영양제를 또 듬뿍 줬고 그 전에는 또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비 소식은 제가 못 봤는데 어, 어저께 비 소식을 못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설마 이게 갑자기 막 빗소리가 나더니 막 하늘에서 번쩍번쩍 거려갖고 깜짝 놀랐는데 어저께는 진짜 어, 일기예보에도 없는 비가 왔다가 갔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다육이 키우는 거는 제가 이제 관엽도 키워보고 그랬는데 관엽은 진짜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삼 일에 한 번, 뭐 여름은 뭐, 어, 이틀 뭐 이렇게 줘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집집마다 틀려요. 밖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뭐 하루에 한 번씩 줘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다육이는 물 주는 게 되게 좀 오래 걸리죠. 한 칠 일에서 팔 일 바깥에 있는 애들은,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애들은 한 십오 일. 근데 너무 또 물을 아끼시면요 병충해가 생겨요. 그래서 물을 적절하게 주셔야 되고, 제가 이제 처음 다육이를 키울 때는 저면관수, 거진 다육이는 저면관수를 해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유튜버에 이제 많이 좀 영상을 올리고 수돗물 샤워랑 그것도 얘기를 많이 했고 물도 막 다육이도 퐁당 빠뜨려 보고 했었는데, 저면관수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밖에서 키우는 애들, 밖에서 키우는 애들을 올해 절실히 경험해서 작년까지는 제가 병충해, 그러니까 그 벌레들이 많이 안 생겼거든요. 뭐 생겨도 하나분에 생겼지 이렇게 여기 응애가 이쪽에서 쫙 돌아갖고 이렇게 번진 적은 처음이에요. 다육이 키우면서. 근데 어 제가 위에서 얘기했죠. 무슨 그 지푸라기 썩은 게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응애가 이게 쫙 돌았는데 어 그거를 떠나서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그 방역을 저기 보면 그 산책로가 있어요. 산책로가 있는데 그 이제 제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서 깜짝 놀란 게 어느 날 그 산책로가 잔디가 예전에는 제초를 그 뭐라 그럴까 잘해갖고 아주 그냥 깔끔했었는데 이게 코로나 이후로 그걸 잘 안 하니까 막 울창하게 진짜 막 자라져 있는 걸 풀숲처럼 어 그게 한몫하지 않았나, 병충해 생기는데. 그래서 요즘에 벌레들이 엄청 창문에 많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저런 것도 있어요. 사실 어 벌레가 뭐 메뚜기 떼가 생겼다던가 뭐 음, 벌레가 엄청 생겼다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이제 다육이를 십 년이 넘었거든요, 키운 지. 근데 식물 키운 지는 꽤 오래됐어요. 제가 이제 어 그 스물여섯 살? 어, 때부터 이제 가게를 좀 했어갖고 이제 식물들도 키우고 그랬었는데, 어, 이게 관엽 키우는 거랑 다육이 키우는 거랑 좀 차이는 있어요.
어, 차이는 있어요. 이렇게 다육이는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죠. 얘네들이 수분을 머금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척박한 환경에서 잎장에 물을 머금고 비가 안 오니까 이 잎으로 얘는 생계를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잎에 이제 비가 안 올 때 얘 잎으로 밥을 먹는 거죠. 그래서 얘는 하엽이 지고 없어지고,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비가 안 오는 그 일 년에 그 비가 한 삼백 밀리미터 어, 총 털어서 그렇게 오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알기로는 두 번, 일 년에 두 번 이제 비 오는 거를 그 장마죠. 얘네 때는 그 우기? 예, 그때 이제 잎사귀에 물을 저장해 놓고 그거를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절대 어, 자주자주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한번 굶겼다가 주실 때 듬뿍. 그 대신 물 샤워, 샤워기로, 저는 샤워기를 많이 해요. 바깥에 있는 애들 샤워기를 좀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벌레들이 엄청 많이 생겼다 그랬죠, 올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알 뒷장에다, 잎장에다가 그 이제 새끼를 까놓고 그 이제 그 부전나방이 얘를 다 갉아먹고 여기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제가 칠만 원짜리 그 어, 칠만 원짜리 얘보다 큰 마디바. 거진 얘, 얘가 얼굴이 <laughs> 어, 두 개가 어, 엄청 크죠. 하여튼 그 커다란 마디바를 사갖고 와서 어, 한 번에, 한 번에 혹분했습니다. 부정나방 하나 새끼가 그 목대를 어, 갉아먹고 거기가 썩었는데, 그게 이제 균이 돌아, 여름에는 균이 많이 돌아요. 그래서 벌레가 잘못 물면 다육이가 훅 갈 수가 있어요. 바이러스가 돌아갖고 얘네들이 그 바이러스 균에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사는 곳은 온도가 차이가 많이 나는 곳에 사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어, 낮에는 뭐 온도가 사십 도 넘게 올라갔다가 새벽에는 또 영하로 뚝 떨어지는 그런 척박한 환경, 비도 자주 안 오는 환경에 살다 보니까 어, 얘네들이 잎장이 많이 도톰한 애들, 그래서 다육이, 다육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요런 애들은 한번 물을 줄 때 듬뿍 주시고 또 굶겼다가 잎이 쪼글쪼글 주름이 막 생기고 말캉말캉 물렁물렁해요. 그리고 물을 주고 나면 돌처럼 단단해져요, 얘네들이. 그래서 그때 물을 주시면 되고, 밖에서 키우는 애들은 샤워기로 한번 물을 주시면 좋아요. 어, 제가 거진 작년까지 물 샤워를 많이 하다가 올해는 어, 비가 삼월 달서부터 유월 달까지 계속 자주 왔었어요. 그래갖고 따로 물 샤워를 안 하고, 그리고 칠월 달에 가뭄이 <laughs> 들다가 또 팔월 달 또 간간히 또 비가 자주 오곤 했었는데, 좀 이상한 다육이를 오래 키우다 보니까 일기예보를 자주 보거든요. 기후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다육이 키우면서 이천십오 년도부터 기후가 조금 이상해진다는 느낌이 조금 오곤 있었거든요. 미세먼지도 많아지고 엄청 심해지고 진짜 이게 너무 심각하구나 했는데, 갑자기 뭐 코로나 터지고 뭐 근데 또 미세먼지는 코로나 터지고 공장들이 올스톱 되니까 미세먼지는 많이 줄어들고 했죠.
근데 이렇게 다육이 키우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제가 보니까 관엽보다는 쉬운데 초보자님들은 자꾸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시기적으로 좀 어려운 시기에 다육이를 시작을 해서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초보 때는 그렇게 이렇게 기후가 <laughs> 이렇지가 않았기 때문에 되게 쉬웠는데 이 다육이는 기후가 매우 저, 저기 좌우를 해요. 그러니까 너무 고온다습한, 그러니까 온도가 지속적으로 계속 높은 온도가 유지되는 한여름 있죠. 그때 얘네들이 좀 싫어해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올라갔다 또 새벽에 온도가 뚝 떨어지는데 우리나라는 여름은 계속 높은 온도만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팔월 달이 가장 위험해요. 다육이 키우는 게. 그래서 일월 달하고 팔월 달만 조심하시면 다육이는 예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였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